안녕하십니까. 아, 너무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우리가 그 번뇌의 대치법에 대해서 좀 얘기 나누었어요. 아, 저번에 말씀을 아, 드렸듯이 우리의 주요 번뇌는 아, 여섯 가지로 볼 수 있어요. 이 여섯 가지 번뇌는 아, 윤회, 육도 윤회하고 관련이 있어요. 그 육도 윤회 아세요? 여섯 가지 윤회의 영역들이 있어요. 삼선도가 있고 삼악도가 있어요. 그래서 각 영역마다 이제 아, 이 대표적인 그런 번뇌가 있어요. 한번 맞춰보실래요? 제일 삼선도의 높은, 그러니까 유, 아, 그 육도 윤회의 그 제일 높은 곳은 아, 천상계라고 해요. 아, 천상계의 대표적인 번뇌는 오만입니다. 아, 오만의 대치법은 음, 평정심입니다. 아, 평정심이라는 것은 아, 우리가 모두 근본적으로 같다고 또한 같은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어, 모두가 불성이 있다는 것을 알아서 이제 모두에게 아, 존중심 또한 존경심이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 이 아수라계, 이 아수라계, 그 아수라계는 아, 대표적인 번뇌는 아, 질투죠. 질투의 대치법은 함께 기뻐하는 것, 수의찬탄. 그 다음에 인간계, 아, 인간계에, 우리는 인간계에 있죠. 우리의 대표적인 번뇌는 욕망이라고 합니다. 또한 집착이라고 합니다. 집착, 욕망, 뭐 욕심 같은 맥락입니다. 아, 집착의 대치법은 집착하는 대상의 허망함을 아는 것, 또 허물을 아는 것, 이렇게 그것을 알면 이제 집착이 놓아진다는 겁니다. 어, 우리가 돈을 갈망하고 집착하잖아요. 근데 돈이 마치 행복의 원인인 줄 알기 때문에 우리는 돈을 어, 갈망하고 집착하거든요. 근데 돈이 행복의 원인이 아닙니다. <laughs> 그 뭐, 모르셨죠? <laughs> 새로운 소식일 겁니다. <laughs> 부자들한테 물어보세요. 아, 아무튼 그 다음에 오늘은 이제 삼, 지난번에는 삼선도의 대치법에 대해서 얘기했으니까 오늘은 삼악도의 대치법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아, 드릴게요. 삼악도는 축생계, 그 다음에 아귀계, 그 다음에 어, 지옥계, 이렇게 어, 삼악도가 있어요. 어, 사실은 이 윤회 육도는 아, 우리 일상에서도 아, 이 경험을 합니다. 아, 이 비유는 아, 제 스승님이신, 저는 스승님들이 여러 분 계시거든요. 그래서 달라이라마 존자님, 그 다음에 우리 연사스님 빼마 왕규 린포체, 그 다음에 민규 린포체, 그 저의 수행의 스승이시죠. 그리고 종살 캔슬 린포체, 이제 이런 여러 사케테든 존자님, 뭐 이런 여러 스승들이 계시는데, 아, 그 종살 캔슬 린포체님께서 이런 비유를 주셨어요. 아, 불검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불검 아세요? <laughs> 아, 불검. 음, 저는 이제, 저, 저는 이제 뭐지? 스님이니까 매일이 불월, 불화, 불수. <laughs> 근데 이제 여러분들께는 불검을 이제 좋아하시죠. 이제 불검 되면 어떻게 돼요? 퇴근하기가 바쁘죠. 그래서 만약에 어떤 젊은 청년이 이제 퇴근을 하고, 아, 집에 가서 이제 클럽, 클럽 가려고 해요. 뭐 나이트라고 하는지 하여튼 <laughs> 옛날에는 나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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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은 클럽 같은데 <laughs> 클럽 간다고 해봐요. 그럼 클럽 가기 위해서 이제 목, 아, 목욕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멋있는 옷을 입고, 그리고 이제 거울을 봐요. 그럼 어, 괜찮네. <laughs> 거울 보니까. 그럼 어떤 마음이 일어날까요? 아만심. 오, 나는 좀 잘생겼다. <laughs> 잘났다. <laughs> 아무튼 이런 아만심이 일어날 수 있죠. 그럼 어떤 영역을 그때 경험합니까? 바로 천상계의, 천상계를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택시를 타서 그, 음, 아, 이제 그 클럽으로 가려고 택시를 탔어요. 근데 택시가 엉뚱한 데로 가고 굉장히 이렇게 돌아서 가고, 그래서 요금도 많이 나오고, 그래서 그때는 어떤 마음이 일어날까요? 화가 나죠. 그래서 요금도 안 내고 싶고 막 싸우고 싶고. 그러면은 어떤 계를 어, 경험합니까? 바로 지옥계, 바로 어, 지옥계를 경험하는, 지옥을 경험하는 거죠. 우리가 화가 날 때, 또 남이 싫, 남이 싫을, 남을 미워할 때, 아, 왜 그런 막 불타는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그것은 바로 지옥을 경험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옥은 따로 있지 않아요. 부처님께서 이 윤회 육도는 다 마음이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아, 물론 상대적으로는 이제 존재를 하지만 이 모든 것이 마음이기 때문에, 아, 그 다음에 이제 택시를 타고 클럽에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클럽에 들어가니까 이제, 음, 그 친구 이렇게 음 굉장히 이렇게 아, 클럽 가면 이제 뭐 이렇게 춤추고 거기 이렇게 굉장히 이쁜 여자들이 있어요. 그리고 춤추고 있어요. <laughs> 그럼 이 아, 청년이 어떤 마음이 일어날까요? 맞아요. 욕망. 그렇죠? 욕망이 일어나죠. 그럼 아, 어떤 계를 경험하죠? 인간계를 경험하는 거예요, 그때는. 그래서 이제 같이 이제 좀 다가가 볼까? 이렇게 용기를 내서 한번 다가가 볼까? 이렇게 아, 다가가는 도중에 그 누가 또 그 여성들하고 춤추고 있을까요? 자기 친구가 춤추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마음이 일어날까요, 그때는? 그리고 굉장히 가까이 춤을 추고 있고 <laughs> 굉장히 막 여자들이 친구를 좋아하는 것 같고 <laughs> 그럼 어떤 마음이 일어날까요? 아, 질투심이 일어나죠. 예, 시기 질투가 일어나죠. 그럼 어떤 계를 경험하죠? 아수라계를 경험하는 거예요. 아, 그리고 나서 이제, 음, 그 한참 이제 그 술을 먹고 이렇게 뭐 뭐지? 클럽에서 이제 그런 음, 뭐 칵테일 같은 거를 먹고 이제 어, 계산할 때가 됐어요. 그날에 그 청년의 월급 타는 날이에요. 그래서 누가 내야 되죠? <laughs> 한국은 이런 전통이 있더라고요. 그 이제 청년이 이제 다 내기를 바라고 청년이 또 내야 되고, 그래서 계산 그거를 보니까 너무 많이 나온 거예요. 뭔, 뭔, 뭔 과일이 어? 이만 원이야. <laughs> 어, 저도 옛날에 구십 년도에 한국 와서 이제 그때는 불교 만나기 전에 이렇게 나이트 같은 데 가봤거든요. <laughs> 그래서 많이 나오는 거 압니다. <laughs> 지금은 모르겠어요. 바, 바뀐지. <laughs> 아무튼 그래서 어떤 마음이 일어날까요? 그때는 인색함이 일어나죠. 인색함. 그래서 이 인색함이 일어나는 것은 어떤 게? 아, 바로 그 아귀계, 아, 아귀계 이렇게 못 이렇게 인색함. 그 다음에 이제 그래도 내야 되니까 내고 이제 집에 가려고 하니까 이제 술을 너무 많이 먹은 거예요. <laughs> 여러분 아마 한국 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이제 이런 아, 상황은 어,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니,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죠, 이게? 그 술을 너무 많이 먹으면 어떻게 생각하죠? 아, 이 정신이 어, 몽롱하잖아요. 아, 그럼 어떤 계를 경험하세요? 바로 아, 이 축생계, 축생계의 대표적인 번뇌는 무명이거든요. 그래서 이 오늘 하루하루 살면서 어, 이 윤회를, 바로 육도, 윤회 육도를 아, 매일 이렇게 아, 경험합니다. 그래서 음, 우리가 아, 살다 보면 이런 번뇌들이 일어나기 때문에 이런 번뇌를 어떻게 대처할 수 있을까? 이제 아, 우리는 대치법을 배우고 있고, 이거는 아, 대승불교의 그 탈바꿈의 길입니다. 자비의 길이죠. 그래서 이 악한 마음을, 못, 이 아집을 선한 마음으로, 이 바로 이타심으로 어, 탈바꿈하는 이런 수행입니다. 굉장히 어, 유용하면서 어, 이 많이 도움이 되는 그런 수행입니다. 물론 아귀계하고 지옥계, 뭐 천상계는 볼 수 없지만 축생계는 우리가 볼 수 있죠. 강아지들이 있고, 뭐 곤충들, 그 다음에 이제 아, 그럼 축생계의 대표적인 번뇌는 뭘까요? 축생계의 대표적인 번뇌는 바로 무명입니다. 어, 축생계의 동물들을 보면 그럼 이 무지 속에 살거든요. 그러니까 어두움 속에 살아요. 뭐 예를 들면 막 비가 오고 이렇게 어, 천둥 치고 뭐 번개 치고 그러면 우리는 알잖아요. 뭐 우리도 조금 무섭지만 이 축생계 동물들은 모른다는 거예요. 뭔 소리가, 뭔 소리인지 모르고, 그래서 이 무지 때문에 축생계 어, 중생들은 굉장히 두려움 속에 살아요. 새들 보셨어요? 새들은 항상 뭐를 이렇게 먹이를 찾, 찾으면서 항상 이렇게 어, 이 불안함이 있어요. 이렇게 <laughs> 그 불안하잖아요. 새들이 이렇게 누가 우리 나를 자신을 어, 이렇게 볼까, 뭐 잡아먹을까, 항상 불안 속에 살아요. 물론 우리의 그 아, 반려동물들은 뭐 그렇게 불안하지 않다고 하더라도 대부분 축생계의 존재들은 굉장히 불안과 두려움 속에 살고, 그거는 무명 때문입니다. 아, 이 무명이라는 것은 그냥 어두움 속에 산다는 거예요. 어, 아까 그 술을 너무 많이 먹으면 정신이 몽롱하듯이 항상 그런 상태로 어, 살고 있어요. 강아지가 아무리 똑똑해도 뭐 수행을 못하고 이 뭐 잘 못해요. 강아지 수준에서는 똑똑하다고 할 수 있지만 뭐 굉장히 멍청하거든요, 강아지는. <laughs> 굉장히 음, 어, 그래서 좋아합니다, 우리는 사실은. <laughs> 똑똑하면 안 좋아할 겁니다. <laughs> 아무튼 이게 약간 대표적인 이 동물들의 그 아, 번뇌라고 할 수 있어요. 멍청함이에요, 멍청함. 무지, 무명. 그러니까 무지의 대치법은 바로 지혜입니다. 실상을 아는 거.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아귀계의 대치법은, 아니, 아귀계의 그, 아, 대표적인 번뇌는, 아, 음, 모자름입니다. 그러니까 뭐 인색함인데요. 인색함을 통하여 아귀계로 떨어진다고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아, 거기는 항상 모자라요. 뭐가 이렇게 항상 배고파요. 아, 이 욕심이라고 할 수 있어요. 거기 대표적인 번뇌도 욕심 때문에 이제 아귀계로 떨어진다고 하거든요. 욕심과 인색함 때문에. 그래서 아귀계 존재들은 뭐 예를 들면 마약 중독자들 있잖아요. 마약 중독자들이 항상 이 마약을 찾고 있잖아요. 뭐 이렇게. 그리고 마약을 먹어도 일시적으로는 해방을 느끼지만 이 마약의 노예가 돼서 그 뭐라 계속 마약을 찾잖아요. 약간 그런 정신이에요. 그 아귀계들은 만족을 못, 못해요. 그래서 우리가 만족을 못하고 계속 욕심을 부리고 그러면 이제 아귀 정신을 갖게 되는 거예요. 항상 모자르고, 이게 아귀 정신이거든요. 이 항상 뭐에 이렇게 중독이 된 사람들 있잖아요. 뭐 섹스 중독자 아니면 뭐 음식 중독자, 뭐 아니면 뭐 게임 중독자. 그게 계속 그게 이제 그 중독의 어, 노예가 되어서 이제 한순간도 평화에, 어, 평화가 없어요. 그래서 아귀계의 그, 아, 존재들은, 음, 엄청난 지속적인 고통을 경험한다고 합니다. 그 아귀계의 아, 음, 대표적인 그 번뇌, 인색함, 욕심의 대치법은 바로 베푸는 것입니다. 보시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아, 이 지옥계, 아, 지옥계 중생들은 아, 이 대표적인 번뇌는 뭘까요? 가장 번뇌 중에서 가장 업이 무거운 번뇌라고 합니다. 그것이 바로 아, 분노, 증오, 미움 뭐 이런 마음입니다. 그래서 이 가장 업이 무겁고 우리의 삶에 아, 가장 큰 장애를 만드는 것이고, 아, 또한 우리가 해를 계속 당하게 하는 그런 원인이에요. 이런, 아, 이런 악의, 또한 미움 이런 거 있잖아요. 원한, 이런 것을 품으면 우리 삶에 큰 장애가 오고 병도 오고, 또한 이 진짜 미움이 없으면 몸이 굉장히 건강해져요. 미움이 없으면, 미움을 버릴 수 있으면, 용서를 할 수 있으면.
용서를 못하고 미움을 계속 품고 그러면, 계속 생각하고 또 말을 하고 그러면 우리 몸이 계속 안 좋아져요. 근데 미움의 대치법은 사랑입니다. 아, 자비가 아니라 사랑. 그래서 자비하고 사랑이 좀 다르거든요. 자비는 고통으로부터 벗어나기를 바라는 마음이고, 아, 사랑은 행복하기를 바라는 마음. 그래서 행복하기를 바라는 마음, 아, 또 선의죠. 그것이 바로 아, 이 미움의 대치법입니다. 아, 이제 음, 대치법을 배웠으니까 이것을 어떻게 실천할 수 있냐면, 얘가 화가 나잖아요. 누구한테 이렇게 원한을 품고 싶잖아요. 그럼 그것 화를 잘 알아차려서 이제 가라앉고 나서 그 다음에 그 사람에 대한 아, 이 좋은 마음을 조금씩 가질 수 있어요. 이 사람도 나와 똑같이 아, 행복을 바라니 행복하기를, 이런 사무량심 명상을 이제 할 수 있고요. 사무량심 명상은 나중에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어, 그리고 이런 번뇌가 일어날 때 우리가 발언으로 이렇게 대치를 할 수 있어요. 발언으로 대치한다는 것은 어, 뭐 예를 들면 미움이 일어날 때 내가 항상 미움에서 벗어나고 항상 선한, 선한 마음을 갖기를, 뭐, 뭐 인색함이 일어날 때 어, 인색함으로부터 벗어나고 항상 어, 이 쉽게 베풀 수 있기를, 뭐 이런 식으로 발언을 할 수가 있어요. 욕망이 일어날 때, 뭐 예를 들면 저는 스님이잖아요. 그럼 이제 여성에 대한 욕망이 안 일어나, 안 일어나지는 않거든요. <laughs> 모르셨죠? <laughs> 근데 그럴 때마다 이런 발언을 할 수 있어요. 저는 항상 이런 발언을 하거든요. 이런 그 욕망을 아, 초월한 그 순수한 마음을 어, 남성이든 여성이든 똑같이 갖게 하소서. 근데 불교 발언에서는 뭐 여성이 같은 나이면 자매로 보고, 여성이 나이가 많으면 이제 어머님으로 보고, 이제 나이가 적으면 이렇게 딸로 보고, 이런 식으로 그런 약간 순수한 마음을 가지게 하소서, 이런 발언으로 대치를 할 수 있어요. 그래요. 오늘 드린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조금이라도 그 열리게 하고 또 작은 깨달음을 갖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성불의 씨앗이 심어지기를 기원합니다. 다음 시간까지 마음이 늘 편안하시기를 바랍니다.